자, 여러분들, 예, 반갑습니다. 자, 제가 요거 그 스쿼드 영상이 아니고, 어, 새로운 또 영상으로 또 찾아뵀는데, 어떤 영상 때문에 또 제가 또 말씀을 드리냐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실 겁니다. 예. 어, 일단은 여러분들 뭐 오랜만에 제가 뭐 현질에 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어, 왜 이렇게 하느냐, 여러분들. 어, 최근에 이제 뭐 여러분들 제가, 제가 좀 늦은 감이 있죠. 어, 요즘 유튜버 분들이나 이제 또 스트리머 분들이 어, 많은 것을 안내해 줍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이제 현질, 현질을 이번 지금 일월달 현질을 지금 어떻게 해야 좀 이득이 되느냐. 그리고, 어, 저번 이제 이때까지 그런 현질보다 약간 좀 정말로 좀 돈의 이득이 많이 되는, 어, 그 이득이 많이 되는 그런 방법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도 이제 그걸 이제 미리 알았는데, 이제 이렇게 뒤늦게 좀 여러분들 좀 말씀을 좀 드리네요. 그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좀 이런 거를 좀 알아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어, 이게 지금 왜 이게 지금 효율이 있느냐. 어, 아직까지는 여러분들, 어, 돈의, 어, 돈의 가치가 이렇게 막 떨어지거나 그런 거 없어요. 선수 가격도 그렇고 다 비슷비슷합니다. 네. 어, 떨어졌다면 떨어졌지, 뭐, 선수 가격이 막 졸라게 오르거나 그런 경우는 없어요. 네, 버닝이 시작되고 나서 버닝 때문에 밑바닥 치고 다시 오른 거 외에는 없습니다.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옛날에 현질했을 분들, 현질했을 때 뭐 일억 벌려면은, 어, 만 원만 이제 충전하면 됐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결국에는, 어, 벌지 못했잖아, 그죠? 어, 그러니까 일 대일 여러분들, 어, 일 대일 비율의, 어, 좀 금액, 어, 금액을 이제 벌 수가 있, 있긴 했지만은 좀 겨우, 약간 좀 겨우겨우 해서 이렇게 얻으면은 뭐 이득이다, 뭐 평타다 이런 얘기가 나왔잖아요, 그죠? 근데 이번 패키지, 이번 패키지랑 그 다음에 뭐 멤버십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어, 그렇지가 않습니다. 네, 요거보다 훨씬 더 많이 벌 수 있는 그런, 어, 시스템이 생겼습니다. 네, 그래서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제 그 구매 제한이 좀 있어요. 그죠? 구매 제한이 있는데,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이 있지만은 여러분들, 어, 적은 투자를 한 경우에는 정말 큰 이득을 볼 수가 있다. 어, 그런 생각을 또 하시면 될 것 같고, 저 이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여러분들, 어, 뭐 우리 방송에서 보거나 아니면은 뭐, 어, 저와 같은 그런 이제 무소과금 아니면은 뭐 중소과금 그런 분들은 이제 일단 멤버십, 어, 멤버십을 한번 맛본 다음에 그 다음에 현질을 본격적으로 하실 거란 말이죠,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멤버십이 이제 실버 이상이 되신 분들은 사만 오천 원을 투자를 하실 겁니다. 네, 그러면은 총 얻을 수 있는 에프씨가 어, 구천육백이십 에프씨입니다. 요거 이제 두 배를 해가지고 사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들. 어, 요거 모르신 분들에게 다시 말씀드리면 요겁니다, 여러분들. 어, 요거 오만 원짜리를 이만 오천 원에 사고, 그 다음에 삼만 원을 만 오천 원에 사고, 어, 요런 식으로 멤버십 혜택이 주어지는데, 어, 요런 거를 이제 다 구매를 한다면 우선, 어, 구천육백이십 에프씨가 됩니다. 네, 요걸로 이제 어떤 걸 사야 되느냐, 그런 거를 물어봤을 때, 일단 여러분들, 어, 첫 번째, 어, 첫 번째로 가장 안정적이고 가장 리얼 십 이득을 볼 수 있는 건 요겁니다. 네, one click 에이전트 패키지. 네. 솔직히 처음에 나왔을 때는 이게, 이게 나옴으로써 이제 에이전트의 그런 선수들, 어, 이게 백 일짜리 구십구짜리 나왔다는 거는 요거, 그리고 에이전트 패키지라는 거는 이 에이전트, 요거를 통해서 에이전트를 다 돌릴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요거 빼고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에이전트의 그런 수요가 많아지더라도 솔직히 이제 가격이, 어, 뭐 유지가 되거나 떨어지지 않을까. 어, 에이전트 선수들이 여기 백일, 구십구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어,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저 에이전트를 돌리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고, 그 다음에 저 에이전트를 통해서, 어, 확률업이라 그랬잖아. 확률업. 어, 확률업을 통해서, 어, 선수팩, 어, 아이콘 선수팩을 얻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굉장히 많아가지고 러시나 아니면은 뭐 오원 이런 선수들이 가격이 상당하게 올랐습니다. 상당합니다. 지금 십칠억입니다. 예. 이걸 수수료를 제한다 하더라도 지금 미쳤습니다, 지금. 예. 거래량도 지금 백팔십오 회나 있고, 그만큼 지금 뭐, 많은 분들이 지금 에이전트, 확률업 에이전트를 돌리고 있고요. 어, 확률업 세 번이 끝났다면은 그거의 성을 못 채워서 다시 이제 확률업이 아닌 기본 그 에이전트 시스템을 돌리는 요걸 통해서 그런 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요게 하나에 대충 판다고 하면 우리가 지금, 어, 지금 시세를 기준으로 했을 때, 어, 십칠억이겠죠, 그죠? 어, 요거 이제 뭐 수수료를 뭐 제한다고 해도 일단 뭐 수수료 제하지 않고 계산해볼게요, 한번. 자, 그러면은 여기 이제 십칠억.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구십구짜리에는 캐럭을 주거든요. 어, 캐럭을 주면은 일억 오천입니다. 요것도. 요것도 이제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데 요거는 이제 그, 금액이 좀 낮으니까. 그리고 요것보다 이제 백 일짜리가 이제 좀 많이, 어, 좀 돈이 또 많이 들어가고 비중이 크다 보니까 그게 많이 오르는데, 요거 같은 경우도 일억 사천 정도 형성돼 있습니다. 그죠? 일억 사천. 음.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아까 패키지 봤을 때 일억을 또 줍니다. 어, 이렇게 되면은, 어, 대충 여러분들, 어, 거의 이십억 가까이 먹습니다. 네, 거의 이십억 가까이 먹어요. 그러니까 구, 구천 에프씨를 가지고. 그 다음에 뭐 남는 걸로 이제 오백오십 정도 써가지고 타크를 사신다거나, 그러면 이제 수수료를 또 제하고, 뭐 피씨방은 지금 요즘 뭐, 아, 뭐 코로나 때문에 또 못 가신 분도 있겠지만, 뭐 대낙을 받거나 아니면은 잠깐 갔다 오시는 경우, 그런 경우에 또 수수료 쿠폰 또 받았죠, 이번에. 그렇기 때문에 요걸 하신다면은 거의 이십억 가까이 벌 수 있다. 어, 어, 이거를, 어, 얼마에? 구천 에프씨를 가지고, 예, 구천오백오십 에프씨를 가지고 얻을 수 있다. 거의 두 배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제 일 대일 얘기하잖아요. 일 대일. 일 대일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니까 일 대일로 먹으면은 어, 잘 먹는 거다 라고 생각을 많이 했단 말이야. 그죠? 어, 이게 진짜 왜냐면은 패키지가 창렬이었어요. 어, 이때까지 계속, 예, 좋은 게 별로 없었어요. 어, 비피 패키지 말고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진짜, 어, 어떤 이제 그 대박을 노리려고 다른 팩을, 어, 살려고 하지만은 결국에는 비피 패키지로 돌아가고 그게 좋다 그렇게 했잖아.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비피 패키지보다는 이 패키지를 더 추천을 해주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보시면 이십억 정도 나오고, 그 다음에, 어, 돈도 남고, 요거를 모아서 다른 걸 사시거나, 어, 아니면은 타크를 사시거나, 그죠? 이번에 이제 삼십 퍼센트 쿠폰 다섯 장을 또 부여를 했기 때문에, 그죠? 요거 같이 쓰시면 다 좋을 것 같고, 이제 두 번째로 보시면 요거 알쏭달쏭 패키지 상자인데, 요게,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솔직히 말하면, 아, 조금은, 어, 조금은 약간 좀 도박이 될 수도 있어요. 어. 예. 근데 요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일단은 기본적으로 십만 원대, 십만 원대의 그런 패키지를, 어, 싸게 지금 팔고 있는 거거든요. 싸게 지금 할인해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 그게 중요한데 여러분들, 요거 이제 여러분들 구성품을 보시면 제가 이제 현질을 해서 요거를 이제 샀기 때문에 안 나오는데, 어떤 게 있냐면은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 어, 하쿠나 마타타, 그 다음에 비피 패키지 두 바퀴, 어, 아, 두 개죠, 두 개, 두 바퀴가 아니고 두 개. 그 다음에 파워업 플러스 비피 패키지, 그 다음에 비피 패키지 말고 파워업 두 바퀴, 아, 두, 두 바퀴 아니고 두 개. 자, 그 다음에 에이전트 패키지, 어, 이런 식으로 있단 말이죠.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다섯 개 정도 있단 말이에요. 다섯 개 맞죠, 여러분들? 어, 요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지금 것들 중에 지금 하나를 준다는 거죠. 칠천오백 에프씨에다가, 그죠? 음. 근데 여러분들, 요게 제가 이제 한 두세 개를 까봤어요. 제가 이제 제 아이디도 그렇고 아니면 시청자분들 아이디도 그렇고 해봤는데, 여러분들, 이게 솔직히 저는 파워 패키지를 먹어본 적은 없어. 그러니까 이게 진짜 여러분들, 이게 약간 여러분들 선수팩 패키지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요게 약간 효율이 좀 별로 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냥 평소에 그냥 피파 팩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어, 보시면은 여기 뭐, 뭐 파워 패키지 보시면은 뭐 비피 카드, 그 다음에 뭐 강화 상자 이런 거 있는데, 뭐 저 행운의 비피 상자에서 어 뭐 오억 정도를, 아니 삼, 사억 정도를 먹는다고 하면은 솔직히 이제 저기서 이제 조금만 떠도 괜찮은데, 솔직히 어 일억에서 이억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저게 뜬다고 해도 어 강화팩, 강화팩이 이렇게 떠있다 하더라도 그렇게 좀 잘 나오는 팩은 아니에요. 여기 이거보다 훨씬 도박이죠, 이런 것보다는. 예, 잘 뜰 수도 있지만. 그래서 약간 불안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네, 요것도 진짜 안 나오는 확률 조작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요게 지금 두 바퀴를 준, 어, 두 개를 준다는 건데, 요거 외에, 그리고 요것도 좀 불안하고, 요거 외에 요거 세 개가 나온다. 어, 그러면은 십이 등입니다. 음.
어, 비피 패키지는 제가 나중에 또 여기 삼 번에 설명드리겠지만 십이 등입니다. 어, 보시면은 일단은, 어, 여기 보시면 에이전트 패키지죠. 이 에이전트 패키지 만약에 나온다? 그럼 일 번, 일 번의 경우에 루트를 타게 되는 건데, 중요한 거는 천오백 에프씨를 아낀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 돈 나오면은 이제 구천육백에서 칠천오백 빼면은 이천백 정도 남죠. 그럼 요걸로 이제 탑크를 사셔도 되고, 새 버닝 상자를 한번 도전해봐가지고, 어, 뭐, 더 좋은, 어, 더 좋은 그런 희망을 가질 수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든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뭐 도박이 될 수 있는데, 저는 진짜 뭐 요거를 뭐 추천을 드리고 싶긴 해요. 어, 요건 아니면 뭐 밑주의 본전이거든. 뭐 이런 게 뜨더라도, 어, 비피 에프씨적으로는 이득이거든요. 어, 싸게 주는 거기 때문에 특별 행사로. 그죠? 그 다음에, 어, 하쿠나 마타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어, 새 버닝 상자에 들어있는 모든 구성품을 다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걸려본 적이 있어요. 저희 걸려본 적이 있는데, 저거는 걸리기가 힘들어요, 솔직히. 제가 운이 좋았죠, 그죠? 저거는 일단 순 비피로만 십팔억을 줍니다. 네, 십팔억인지 십육억인지 뭐 헷갈리는데 십육억일 거야 아마. 십육억을 줍니다. 그 다음에 선수팩을 여러 장 줍니다. 이거는 대박인 거죠. 그죠? 그래서 요것도 좀 추천을 드리는 방향인데, 좀 많이 여러분들이 이제 좀, 어, 좀 안, 진짜 안정적이게 얻고 싶다. 그럼 요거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세 번째로는 비비 패키지입니다. 어, 요거는 제가 뒤에 영상에서 또, 어, 검증하는 거 보여드릴 텐데, 일 대일 정도로 진짜 안전빵으로 얻을 수 있다. 요게 좀 의심이 가신 분들은 요걸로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이렇게 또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 일단 돈이 만약에 급하거나 아니면은 빨리 이제 또, 어, 구단 가치를 또 꾸려야 되겠다. 어, 그런 경우 이제 현질을 해야 되는 경우, 고민이 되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투자, 요, 요 정도 투자했을 때, 어, 최소 이십억 정도 가까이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리고 그 이십억 가까이 먹는 일 번의 방법을 좀 더 싸게 또 하는 방법도 있다. 어, 그죠? 그런 방법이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뭐 기존의 방법 비피 패키지도 있으니까 이 방법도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려고 이 녹화를 한 겁니다. 그죠? 자, 이 뒤 영상에서는 제가, 어, 이 요 아이템을 토대로 제가 십이만 원 정도를 이제, 어, 현질을, 어, 시청자분이 해주셔가지고, 어, 제 아이디는 아닙니다. 어, 그 시청자 아이디 해가지고 대리깡을 맡긴 게 있습니다. 그래서 구성품 산 게 뭐냐면은, 어, 일단은 저기 보시면은, 어, 비피 패키지 말고, 어, 알쏭달쏭 좀 구매를 했고, 그 다음에, 어, 그 외에 또 다른 것들을 구매했는데, 일단은, 어, 뒤에 제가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으니까, 어, 그거 보시면서 제가, 음, 설명한 것을 잘 한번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갑시다. 자, 일억짜리 두 개부터 갑시다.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연쇄 뭐냐, 비비 패키지입니다, 여러분들. 이억. 자, 요거 여러분들 여기서 솔직히 일억짜리, 어, 보다 더 이제 이억 삼억 뜬 건 내가 본 적이 없어. 하지만은 제가 이런입니다. 바로 가시죠! 역시 그럴 줄 알았습니다. 역시. 역시 여러분들 내가 이 비피 패키지 많이 해봤지만은 역시 이런, 이렇습니다. 그죠?
자, 요거 우리 엠씨씨 좀 크다란 거 먹으면은 완전 개이득인데, 그지? 엠씨 십 번인데 이거 누구냐, 이거? 누구냐, 얘? 고메스 아니야, 이거? 가이탄, 아, 일억이야. 왜 이래 올랐냐, 이거? 일억이다. 와, 이러면 얼마냐? 이러면 육억이잖아, 육억. 또 이억 돈 본다 치면은. 일단 육억입니다, 일단. 요거 내가 받을 테니까 이거 뭘로 갈래, 이거 두 개 중에. 일 단계 비피, 그 다음 이 단계 선수. 이거 홍보는 다 알아서 해라, 홍보. 요거 선수. 자, 여기서 우리가 뭐냐, 일억 이상 떠준다면은 깔끔하게 이득이 되겠죠, 여러분들. 이억을 먹어준다면은 일억! 아, 존나 아깝다. 아. 자, 그 다음 요겁니다. 야, 이거에서 여러분들, 금카 이런 거 뜨잖아요. 최종, 이게 최종 오버롤 백이기 때문에 일단은, 어, 엘에이치 이상 나온다면은 일단 사, 오천 이상에. 자, 저는 여기서 이제 일억짜리 하나 나왔는데, 아, 육천삼백. 아, 이거 은카 이런 거 떠줘야 되는데. 아, 황선홍. 어. 야, 여기서 우리, 어? 이거 일억, 일억 두 개만 먹어도 괜찮지만은, 다른 거 먹어보자, 다른 거. 라이브 금카 이런 것도 좋잖아. 이게 좀 많이 풀렸지만은. 자, 한번 회오리 한번 쳐주고, 새 마음에 회오리 쳐주면서 우리 새 마음 한번 가져보자. 올까지 갑니다. 자, 첫 번째 거는 되고, 처음에 어떤 선수가 아마, 팍! 백지명 꺼지고 아마, 팍! 오천만원. 아. 야, 이러면은 백지명에서 저거 좋은 거 떠야 되는데. 야, 여기서 진짜 그나마 먹어보자. 우리 백지명이 있잖아. 이게 밑에 게 애들이 안 좋단 말이야. 야, 우리 여기서 세브첸코나 백오벌 백일 이상만 나오면은 사억 이상이야. 가자, 제발. 누구야? 삼십오 번 번호가 왜 이러냐, 이거. 누구냐, 이거. 백인데? 일억 삼천 오케이. 야, 아까 일억 뭐야? 똑같아. 이러면 괜찮아. 이러면 괜찮아. 일억 삼천 오케이. 됐어. 자, 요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요거 띄워서 이제 여러분들 좀, 어, 많이 이득을 봤는데, 근데 이게 여러분들 하쿠나 마타타가 뭐냐면은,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 새해 상품 요거 있잖아. 상자. 여기 있는 상품을 다 줍니다. 새마음 상자. 여기 있는 거를 다 줍니다. 싹 다 줍니다, 여러분들. 싹 다. 아, 좀 좋은 거 좀 주라, 제발, 이거. 근데 솔직히 여러분들, 이것만 아니면 돼. 이것만 아니면은 솔직히 다 이득이야. 요거, 요거 두 개만 아니면 돼. 요거, 요거, 요거면 진짜 이득이에요, 여러분들. 자, 아브라카다브라, 하쿠나마타타! 비밀의 기지, 오케이. 됐어. 와, 다행이다. 이거 십만 원짜리에요, 이거. 이거 십만 원짜리에요. 어. 이거 됐어. 이러면 됐어. 이러면 두 개 얻는 거 십만 원짜리야. 이거 이만 오천 원 더 아낀 거야, 이러면. 존나 좋아요, 이거. 존나 이득이라니까, 여러분들. 그 다음에 요겁니다. 요거, 요거 가지, 요거. 근데 이거 이득이라 해가지고, 그러니까 아까 그 파워만 안 뜨면 돼. 파워는 솔직히 이거 확률이 너무 쓰레기예요. 한 장 까갑시다. 자, 요거 얼마 뜨냐, 요거. 이억 오케이. 야, 이거 진짜 일억만 뜨는 건데 이억 다 또 오케이. 그냥 한 장씩 가자, 그냥, 오늘은. 아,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자, 회오리 한번 쳐주고.
그렇지! 야, 야, 잘 뜬다, 잘 뜬다. 됐다, 됐다, 제발, 됐다. 야, 이일이일 좀 죽여버린다, 진짜. 이일이일 좀 죽여버린다, 진짜. 가자! 오! 야, 이거 지금 뭐, 까는, 까지도 않았는데, 지금. 십억이야, 지금. 이거 십사억 벌었어요, 지금. 십만 오천으로. 야, 왜 이렇게 잘 뜨냐, 이거. <laughs> 야, 나, 나는 이거 십망했는데, 비피, 이게 계속. 자, 여기서 우리 이거 시원하게 올가이 갑시다, 여러분들. 올가이 가면은 여기서 이제 엠씨 시즌 백 일짜리 나오면은 진짜 게임 끝이야. 이거 오버롤 높은 거 제발 누구야 이거. 아, 이거 나바스인데. 아, 아쉽다 여기서. 아, 일억, 오케이. 일억에다가 야, 그래 잘 떴어, 그지? 이러면은 일억에다가 마이콩도 삼천만 원. 그 뭐야, 어, 그지? 아, 이러면은 얼마냐? 대충 계산하면은 일억에다가 일억 사천, 어, 일억 오천, 오케이. 하면은 이십사억 구천만 원 벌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현질이 얼마 있느냐, 이 친구가. 자, 아무튼 간에, 와, 축하한다. 벌써, 야, 이십일억 됐어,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이 현질 시기인 것 같긴 해, 솔직히. 저것 때문에. 내가 보여줬잖아, 이거.